이 준호는 여태껏 살면서 내 말 안 들은 적이 없어. 지 엄마 얘기라면 껌뻑 죽는 애였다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님 혼자서 이만큼 훌륭하게 키워주셨다고 늘 감사하게 생각한다고 들었어요. 그걸 들었어? 들었다는 애가 내 귀한 아들이랑 결혼을 하겠다고 얼굴 뻔뻔하게 들고 날 찾아와? 어머니 또 왜 이래요? 나랑 얘기 다 끝났잖아. 낯짝이 두꺼워도 정도가 있어야지. 어디 길거리에서 양말 쪼가리나 파는 집 딸이 의사 시어머니의 의사 남편 얻겠다고 고개를 뻣뻣이 들고 오냐고. 얘, 너 혹시 뭐 꿈이 신데렐라 그런 거였니? 그런 꿈은 꿔본 적 없어요, 어머님. 의사 남편 얻으려면 키가 세 개는 있어야 된다는 얘기. 너 그거 우습게 생각한 거야? 어머니 제발요. 그건 다 옛날 얘기지. 지금 그게 다 무슨 소용이야. 준호 씨 가만 있어. 지금은 그냥 듣자. 어머님 속상하셔서 그러시잖아. 곱게 키운 아들 보내시려는데 얼마나 서운하시겠어. 어쭈? 얘 말하는 것 좀 봐라. 너 지금까지 그런 식으로 우리 준호 가스라이팅 했니? 어머니, 사람 앞에 두고 지금 이건 너무하잖아. 계속 이러시면 저 어머니고 뭐고 정아랑 둘이 물 떠놓고 결혼식 할 거예요. 네가? 네가 날 두고 그럴 수 있다고? 어머니가 하고 싶다는 거 다 맞춰준다고 했잖아요. 혼수, 아파트, 예단. 그것들 보나마나 다 빚일 텐데. 결혼하면 다 네가 갚아야 되는 건데. 아니에요, 어머님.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아유, 난 모르겠다. 김 여사가 소개해주는 집안 좋은 처자들 죄다 마다하더니 어디서 이런 집안애를. 아유, 난 모르겠다. 준호가 우기니까 나는 어쩔 수 없이 허락하는 거고. 그러니까 너도 각오 단단히 해야 할 거다. 네, 그럼요, 어머님. 걱정하지 마세요. 이러는 것도 꼴 보기 싫어. 잘난 거 하나 없고 가진 거 하나 없는 애가 무슨 자신감만 넘쳐. 아유, 내 속이 내 속이 아니다 진짜. 그날 밤. 미안해, 정아야. 어머니가 너무 무례했어. 충분히 얘기했다고 생각했는데. 어머님 마음 나는 이해돼. 준호 씨도 처음에 병원 앞 가판대에서 양말 파는 분이 우리 엄마라고 했을 때 놀랬었잖아.
그거야 경우가 다르지. 난 내가 그전부터 알고 있던 분이니까 그게 놀라웠던 거지. 장모님도 그러셨잖아. 이 청년이라면 당신 딸 걱정 없이 보내실 수 있겠다고. 도대체 그동안 우리 엄마한테 뭘 어떻게 했길래 점수를 그렇게 잘 따둔 거야? 사실 우리 엄마 좀 까다롭거든. 난 그냥 장모님이 파시는 양말이 튼튼해서 그냥 단골이 됐을 뿐이야. 어머님은 우리 엄마 양말이 브랜드 양말도 아니고 길거리표 싸구려라고 하시던데 뭐가 그렇게 좋았어? 양말 어차피 똑같아. 오래 신으면 엄지발가락 빵꾸나고. 특히 난 발이 날카로워서 빵꾸도 빨리 나거든. 근데 어머님 양말은 한 일주일? 그 정도는 더 신는 것 같아. 다른 양말보다. 치, 웃겨. 누가 양말을 날짜 세가면서 신어? 그러게. 그냥 너랑 만날 운명이었나 보지 뭐. 그래서 장모님이랑 먼저 친해지게 했나 보지. 근데 말이야, 준호 씨 어머님이 저러신다고 해서 우리 사이에 달라지는 게 있어? 그런 거였으면 애초에 시작도 안 했지. 내가 우리 어머니 모르는 것도 아니고. 바로 그거야. 우리만 흔들리지 않으면 돼. 그러니까 나한테 미안해하지 마. 넌 어떤 경우에도 안 흔들릴 자신 있어? 당연하지. 정아, 너 맹장 터져서 길바닥에서 뒹굴고 있을 때 발견한 사람이 내가 아니었으면 아쉬워서 어쩔 뻔했나. 네, 네. 그때 제 목숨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맹장도 이쁘더라, 넌. 내버리기 아까울 만큼. 어우, 닭살. <laughs> 상견례 직전. 화자 집. 정아, 너 꼭 그 결혼 해야 돼? 언니랑 엄마가 걱정하는 건 알겠는데 두 사람 다 인정했잖아. 준호 씨는 다른 남자들이랑 다르다는 거. 거기서 난 빼다오. 난 걱정 하나도 안 한다. 내가 김서방 모르는 것도 아니고. 아니, 그거야 그렇지만 시어머니란 사람이 결혼도 하기 전에 그런 식이면 시집살이는 오죽할 거야. 엄만 김서방도 좋아하고 네 선택도 존중하지만 언니 말에도 동의 안 하는 건 아니야. 나도 내 딸 곱게 키웠으니까 어디 가서 구박받는 건 싫다.
아휴, 내가 병원 앞에서 양말만 팔지 않았어도. 그런 말이 어딨어. 준호 씨 어머니 같은 사람 무서워서 엄마가 뭐 장소 봐가며 장사해야 돼? 그건 아니지. 근데 넌 그런 호랑이 같은 시어머니 감당할 자신 있겠어? 제가 누굽니까? 남편 없이도 꿋꿋하게 두 딸 이만큼 훌륭하게 키워낸 장영숙 여사 딸입니다. 그 장영숙 여사 큰딸은 결혼 생활 실패했단 거 잊었어? 그거야. 언니가 남자 보는 눈이 없어서 그런 거겠지. 작정하고 속이려고 드는데 무슨 수로 그걸 눈치채겠어? 언니가 그러는 걸 봤기 때문에 내가 눈이랑 마음에 필터 겹겹이 끼고 남자 고르느라 이렇게 늦게 짝 만난 거잖아. 잘났다. 언니 실수를 밑거름 삼아 좋은 남자 골랐다고 생각되면 너 나한테 잘해라. 암요. 그러면 입쇼. 며칠 후 상견례 날. 같은 빌딩에서 일한다고 오며 가며 자주 뵀는데 이렇게 정식으로 예의 차리는 자리에서 뵙게 되니 어떻게 얘기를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같은 빌딩이라뇨? 건물 안과 밖이 어디 같습니까? 그런 말씀은 좀 그러네요. 됐으니까 그냥 하던 대로 하세요. 네? 예의 차릴 거 뭐 있습니까? 아니지. 그쪽은 뭐 차릴 예의 같은 거라도 있겠습니까? 그냥 형식적인 얘기나 하시죠. <laughs> 사돈 생각이 그러시면 본론으로 들어가실까요? 음, 제가 아들이 하나라 지 하고 싶은 건 웬만하면 다 시키며 키웠습니다. 이 결혼도 저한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네네. 마음이 그러신데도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집 사정이야 안 봐도 뻔합니다만 저도 사회적 지위라는 게 있어서요. 혼수나 예단은 예 통해서 전달해드린 대로 차질 없었으면 합니다. 단, 그게 나중에 우리 준호한테 부담으로 돌아올 예정이거나 그럴 계획이 눈꽃만큼이라도 있으시다면 미리 말씀을 하세요. 차라리 제 돈으로 하는 게 낫지. 내 아들이 지 결혼 때문에 빚더미에 나앉는 건 제가 허락 못하겠네요. 그럴 일 없습니다, 사부인. 그런 걱정은 붙들어 매세요. 나 참 어이가 없네요. 아니, 그 집안은 도대체 양말 파는 재벌이라도 된답디까? 노점이나 하는 주제에 무슨 자신감이 그렇게 있답니까?
어머님, 저도 대학 졸업하고 직장 생활 꽤 열심히 했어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정도는 저 혼자 해결할 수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 그런데 어머니, 어머니가 적어주신 혼수는 제가 생각해도 너무 과한 것 같아요. 이제 저희 둘 시작인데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것 봐, 이거 봐. 너 벌써부터 저 집안 주머니 사정 생각해주는 거니? 나는 그것보다도 네 체면이 더 중요해. 김서방, 어머님 생각이 그러시다는데 괜히 그러지 않아도 괜찮네. 음, 사부인이 알아들으시네요. 그러시다면 더 할 얘긴 없습니다. 아, 한 가지 더요. 그 장사, 이젠 그거 좀 접으시죠? 예? 아유, 사부인, 그건 제가 평생 하던 일이라서요. 어머님, 저희 엄마 그 일 좋아하세요. 좋아하건 말건 어디 가서 내 아들 장모 될 사람이 길거리에서 양말이나 판다고 하긴 좀 부끄럽네요. 어머니, 제가 괜찮다는데. 글쎄, 네가 괜찮아도 난 싫어. 네 이모들이랑 고모들한테 내가 뭐라고 얘기해야겠니? 거짓말이라도 할까? 사부인, 그 일은 사부인께서 재고해 주시지요. 사부인이 지금 하고 계신 일 좋아하듯이 저도 제 일에 사명감이 있습니다. 사명감 좋아하시네. 장사치도 철학은 있는 법이니까요. <laughs> 어떻게 예단 보낼 때 제가 파는 양말도 같이 좀 넣어 보내드릴까요? 김서방 말로도 저희 양말이 아주 튼튼하고 좋다는데. 됐습니다. 그거 뭐 자랑이라고 떠벌리겠어요. 하여간 저는 말을 했으니 조만간에 가타부타 결론을 내려주시고 그럼 얘기 끝난 걸로 알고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예, 저희도 같이 일어나시죠. 그럼 먼저 가세요. 저는 화장실 좀 들렀다 가겠습니다. 잠시 후 식당 카운터. 이미 계산하셨습니다. 뭐요? 누가요? 저희 방에 같이 있던 젊은 남자가 했나요? 제 아들이요? 아니요, 장 회장님이 하셨습니다. 회장님이요? 누구지? 나 아는 사람 중에는 그런 사람 없는데.
아, 룸에 함께 계시던 어르신이요. 저희 식당 단골이십니다. 그리고 아까 장 회장님 계산하시고 가시다가 이걸 떨어뜨리셨는데 혹시 전해드리실 수 있을까요? 이건 또 뭐예요? 장 회장님 명함 지갑입니다. 회장은 또 뭐고? 주제 명함 지갑은. 어디 좀 봅시다. 윤진 빌딩 대표? 윤진 빌딩이면 우리 병원 건물인데 장영... 아니 이게 뭐예요? 아, 어머님 아직 안 가셨어요? 넌 왜 다시 오니? 저희 엄마가 명함 지갑을 떨어뜨리신 것 같다고 해서 찾으러 왔어요. 아, 그거 저희 엄마 거. 아, 이게 그러니까 진짜로 네 친정 엄마 거라고? 아, 진짜로? 그럼 내 병원 건물 주인... 저 어머님, 밖에서 진호 씨가 차 대놓고 기다려요. 뒷차들 빵빵거리고 난리 났던데 얼른 나가시죠. 예, 너 나랑 얘기 좀 하자. 어머님 나중에요. 지금은 밖이 너무 시끄러워요. 그러니까 너희 엄마가, 아니 내 사부인 될 사람이. 어, 엘리베이터 왔다. 어머님 먼저 내려가세요. 아, 들킨 것 같은데 아무래도. 다음 날. 어머니 얘기가 도대체 무슨 소리야? 어머니가 어젯밤에 엄청 흥분해가지고 뭐라 뭐라 떠들어대는데 아, 통 무슨 소린지 알 수가 있어야지. 어머님, 뭐라고 하시던데? 우리 병원 건물주가 장모님이시라는데? 그게 정말이야? 준호 씨, 그게 말이야. 어머니가 아무래도 그 앞에서 실수한 것 같다면서 밤새도록 열불나서 찬물만 들이키시더라고. 아, 큰일 났네. 엄마는 왜 그걸 거기서 떨어뜨려가지고. 무슨 일인지 말 안 해줄 거야? 준호 씨, 사실은 말이야. 삼 년 전 언니 이혼하던 날. 정아, 너는 결혼 같은 거 절대 하지 마. 넌 그게 무슨 소리니? 왜 앞길을 막고 그래? 그래, 언니. 결혼 실패했다고 해서 나까지 그러란 법은 없지. 그 인간이 이상한 인간이었다고 해서 세상 모든 남자가 다 그 인간 같은 건 아니야. 언니가 성급했어. 왜 형부한테 엄마 재산 얘기를 하기를. 그러니까 이혼하는 마당에도 돈 한 푼이라도 더 얻어가려고 그지처럼 달려들지.
애초에 돈에 환장한 그런 인간인 줄 알았으면 내가 결혼했겠어? 세상 다 이해해주는 천사처럼 굴 땐 언제고 맨날 사업한다고 돈 해달라, 사업 말아먹고 지 빚 갚아달라. 아, 난 남자라면 지긋지긋하다 이제. 정아도 유나도 잘 들어. 엄마는 이제 돈 없어. 무슨 소리야 그게? 있는 돈이 없다니? 그냥 차라리 없다고 생각하는 게 나아. 있는 줄 알면 없던 마음도 생기게 마련이야. 그렇지. 견물생심이니까. 돈 많은 거 굳이 어디다 자랑하고 내세울 일도 아니지만 엄마가 살면서 경험한 것들만 봐도 그래. 돈이 다가 아닌데 결과적으로는 그게 다인 것처럼 되는 경우가 많았어. 엄마 마음 이해해. 그리고 나도 동의해. 굳이 뭐 나 있는 집 딸이요 하고 얼굴에 써붙이고 다닐 것도 없지 뭐. 나 양말 장사 딸이요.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고. 그래야 돈을 먼저 보는 사람들을 걸러낼 수가 있어. 동의합니다. 잘 알아들었습니다. 다시 현재, 그날 밤. 김서방, 미안하게 됐네. 내가 애들한테 하도 단단히 일러놔서 정아가 본의 아니게 김서방을 속이게 된 거였어. 사랑하는 사이에 신뢰가 중요한 건데 거짓말해서 미안해, 준호 씨. 장모님, 그리고 정아 씨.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살 사람들한테 신뢰 중요하죠. 그런데요, 그 믿음이 어디서부터 온다고 생각하세요? 그거야 서로에 대한 마음이지. 네, 맞습니다. 저한테는 처음부터 정아가 어떤 집안의 딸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어머님이 재산이 있건 없건 거기에 따라서 정아의 본질이 변하는 건 아니잖아요. 김서방, 무슨 말인지 잘 알아들었네. 내가 미안하다고 하는 자체가 더 미안하게 됐네. 어떤 것도 미안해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장모님. 저는 그냥 처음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정아가 저한테 똑같은 것처럼요. 엄마 어때? 엄마 둘째 사위 잘 얻었지? 그리고 이런 장모님의 마음이나 정아 씨 마음이 더 좋습니다. 저는 평생 저희 어머니 속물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으려고 정신 바짝 차리면서 살았고요.
우리 정아가 김서방 바로 그런 점을 잘 들여다본 거야. 그러니 자네를 선택했지. 맞아. 준호 씨 꿈 나는 지지해. 나도 지지하네. 감사합니다. 돈은 많이 못 버는 의사가 될 거예요. 돈은 내가 벌면 되지. 그래, 누가 벌면 어떤가. 둘만 행복하면 다 괜찮네. 며칠 후. 저 보자고 하셨어요, 어머님? 예. 아이고, 예쁜 우리 며느라. 넌 왜 그런 얘기를 숨기고 그러니? 이제 가족이 될 사이인데. 그런 중요한 건 미리 미리 얘기를 했어야지. 주변에서 아주 난리다. 우리 준호 로또 맞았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어머님. 아니긴 뭘 아니야. 이제 다 알았는데. 아니, 난 어쩐지 사부인이 노점상 하는 양반치곤 사람이 참 곱고 예의 바르고 우아하다 생각했다고. 저희 엄마가 좀 그렇긴 하시죠. 근데 왜 노점에서 계속 양말을 파시는 거야? 내 알아보니까 그 양말 공장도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큰 공장이던데? 그게 엄마 철학이세요. 소비자들 가장 가까운 데 있어야 그 마음을 제품에 반영할 수 있다고요. 어머, 어쩜 경영 철학도 수준 높으신 것 좀 봐. 역시 우리 집안이랑 딱이야, 딱. 아주 천생연분이야. 아, 네. 하여간 그런 줄 알았으니까 이대로는 안 되겠다. 안 되다니요, 어머님? 응, 내가 우리 준호 병원 하나 내주려고. 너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아, 그게요, 어머님. 준호 씨 생각은 좀 다를걸요? 다를 게 뭐 있어? 그동안 내가 병원을 내주려고 했어도 이왕이면 청담동, 압구정동 이런 데서 내야 명함을 내미는데 그 정도 능력은 안 돼서 고민을 하던 중인데 아주 잘 됐지 뭐야. 아휴, 준호 씨 그런 거 진짜 싫어해요, 어머님. 얘 좀 봐라. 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니? 그거 다 가식이야, 가식. 아닐걸요? 네 남편 언제까지 남의 병원에서 페이닥터나 하게 할 거야? 너 네 남편 그런 거 두고 볼 수 있어? 네가 안 된다고 하면 가만히 있어보자. 내가 직접 사부인께 얘기를 해야겠다. 나 약속 좀 잡아다오. 결혼식 전에 만나야겠어. 원하시면 그렇게 해드리긴 할 텐데. 아참, 얘. 네 결혼 예물 내가 큰 맘 먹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 했다. 이거 봐라. 마음에 드니?
헉, 어머님, 저 이런 거 필요 없는데. 필요 없기는. 의사 며느리, 의사 부인인데 이 정도는 가져야지. 왜? 다이아가 너무 작니? 더 큰 걸로 할까? 그리고 이거 받아라. 이건 또 뭐예요? 너희들 신혼집 내가 다시 계약했어. 니들한테 어울리는 그레이드로다가. 어머님, 저희 이거 진짜 필요 없는데. 아유, 고맙단 말 안 해도 된다. 우리 사이에 무슨. 안 그러니? <laughs> 며칠 후. 결혼식 날짜까지 다 잡아두고 또 뵙게 되네요. 어, 사부인, 제가 지난번에 결례를 한 것도 있고요. 식사 대접을 제가 했어야 되는데 사부인이 계산을 미리 하셔가지고 전 빚지곤 못 사는 성격이라서요. 이 식당 비싼 데입니다. 예약도 어려워요. 근데요, 의사들이 컨퍼런스 끝나면 회식하러 몇 번 오는 데라 저는 좀 쉽게 예약했지만요. 어머니, 하고 싶은 얘기 있다고 하셨다면서요? 응, 그랬지. 근데 얘, 내가 우리끼리 보자고 했는데 준호 얜 왜 불렀니? 사부인, 제가 딸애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당사자가 빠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따로 불렀습니다. 아, 사부인이 부르셨어요? 그러시다면 뭐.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니요. 다시 말씀 안 해주셔도 충분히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만. 그런데 김서방은 전혀 생각이 다르던데요. 그거야. 아무래도 준호는... 어머니, 저는 지금 병원 개업할 생각이 없어요. 그래, 엄마가 미안하다. 엄마가 능력이 없어서 미리미리 못해줘서 타이밍이 늦었다고 생각하는 모양인데. 그 문제가 아니에요. 저는 제 남은 인생을 어머니처럼 살고 싶지 않아요. 뭐? 너 지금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뭐 어때서? 존경받는 의사야, 나는. 어머니 생각은 그러실지 몰라도 제가 옆에서 본 어머니는 그런 분 아니셨어요. 너 지금 이게 무슨 말이니, 너? 나 때문에, 나 존경해서 너도 의대 가고 의사 된 거잖아.
아니요. 절대 아니고요. 저는 어머니 같은 의사가 되지 않으려고 의대 갔고요. 지금까지도 어머니 같은 의사는 되지 말아야겠다고 수천 번, 수만 번도 더 다짐했어요. 어머니처럼 살라고 강요하지 마세요. 저는 제 갈 길 갈 거예요. 정아도 동의했고 장모님도 허락해 주셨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저는 제 사위와 딸아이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밀어줄 생각입니다. 뭐 제가 밀어준다기보다 둘이 알아서 하라고 믿어주는 거긴 하지만요. <laughs> 나만 모르는 뭐가 있는 거야? 육 개월 후, 결혼식 후. 신혼집 계약을 파기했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리고 신혼여행을 그 좋은 데 다 놔두고 왜 하필 아프리카 오지야? 왜 이런 걸 나한텐 왜 결혼 당일날 말하냐고! 어머니, 너무 늦게 말씀드려서 죄송해요. 갔다 언제 오는 거야? 그것도 나한텐 비밀이니? 죄송해요, 어머님. 제가 계속 말씀드리자고 했는데 준호 씨가 그래봤자 계획이 늦춰지기만 할 거라고 해서 저도 말씀을 못 드렸어요. 그러니까 도대체 어쩌겠다는 거냐고! 어머니, 저희 신혼여행 가는 거 아니에요. 뭐? 그럼? 저 국경 없는 의사회 지원했어요. 합격해서 가는 거예요. 언제 끝날지, 끝나고 또 어디로 가게 될지 저도 몰라요. 뭐라고? 저도 준호 씨 얘기 듣고 오랫동안 구호활동가 준비했어요. 저희 결혼식만 마치고 바로 갈 수 있게 준비했고요. 그럼 나는 준호 너 날 두고 오지나 떠돌겠단 얘기야? 제가 꼭 필요한 곳에 간다는 얘기입니다, 어머니. 내가 너 이러라고 의대 보낸 줄 알아? 어머니 생각이 변함없으시다면 저는 끝까지 어머니에게 좋은 아들이 될 자신은 없습니다. 네 말은 전부 다 내 잘못이라는 거야, 지금? 어머님, 준호 씨를 어머님 소유물이 아니라 한 사람으로 존중해주세요. 그러면 준호 씨 마음도 다시 어머님한테 돌아갈 거예요. 그럼 청담동 병원은 어느 세월에 개업할 거냐고? 그럴 일 없을 겁니다. 조심히 잘 다녀오겠습니다. 이대로 보내주면 그럼 돌아와서 그땐 내 말대로 할 거야?
어머니가 보내주는 게 아니라 제 의지로 가는 겁니다. 언제가 될진 모르지만 돌아와서도 어머니 생각 같으시다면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어머니 아들 노릇은 못하니 그리 아세요. 어머님, 준호 씨 꿈은요. 돈만 쫓는 의사가 아니라 환자를 보는 의사예요. 진작 알아봐 주시고 지지해 주셨으면 준호 씨가 꿈을 조금 더 빨리 이룰 수 있었을 텐데요. 어머님이 못다 이루신 꿈, 어머님이 꼭 이루시길 바랄게요. 그렇게 저희는 결혼식이 끝나자마자 신혼여행 겸 바로 국경 없는 의사회 구호활동을 위해 떠났습니다. 훌륭한 의사 사위를 얻었다며 저희 친정엄마는 너무 좋아하시고 물심양면으로 지지해주시는데 시어머님은 여전히 연락 오실 때마다 아들 생각이 언제 바뀔 건지를 강요하시네요. 남편은 어머님이 계속 같으시다면 굳이 같이 살 마음이 없다고 해요. 구호활동이 끝나고 돌아오더라도 처가에서 장모님 모시고 살겠다고 합니다. 저도 친정엄마도 굳이 반대하진 않았어요. 남편이 꾸는 꿈은 시어머님이 강요하시는 꿈보다 훨씬 크고 아름다우니까요.